뭐야, 나 혼자 랭크 잘하는데? 어, 나 진짜 솔랭이다. 야, 현실 솔랭이다. 미쳤다 이거.
나나나나나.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저, 저 미참여로 다 떨어졌어요. 어씨. 아, 나 오늘 샷 너무 안 좋아. 아, 왜 이러지? 방송 또 오랜만에 켜서 그런가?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뭐야? 어? 뭐야, 나 혼자 랭크 잘하는데? 어, 나 진짜 솔랭이다. 야, 현실 솔랭이다. 미쳤다 이거. 이거 망방인데 탈주 처리되는 거 조심. 에이, 설마. 설마 탈주 처리되겠어? 설마. 서든이 그 정도까지 망게임은 아니지. 아, 적당히 망했지 서든은. 그렇게. 아니, 기다려볼게. 나 이거 라운드 따지나 보자. 오, 사, 삼, 이, 일. 엥? 상관으로 조진다.
응.
아, 뭐야? 아니 아니 아다리.
까비. 나이스.
아니 근데 이게 안 맞아?
성공. 블루팀 승.
아, 멤버, 아, 도와주라. 도와줘.
어, 뭐야, 나 반샷 맞았어.
쏘다. 나이스.
아, 세계야, 나 피일이야. 너 죽으면 안 돼.
격자, 격자, 격자.
격자 하나 더 있어.
나 내가 삼 밀리에서 들어가는 거 봐줄게. 아, 아, 왜.
나나.
삼박. 삼박짤.
나이스. 얘 라플? 얘 파마스야?
나 피일이니까 살, 살릴게.
이제 쏜다.
성재, 내 띵면 말해줄게. 가만히 있어봐. 나대지 말고. 오케이?
어.
미션 성공.
어, 내 애따 진짜 쏠 때마다 그, 가, 그, 그 감킨 그게 뭐라 하지? 그게 되, 되게 좋다. 윈체랑 확실히 다르다.
그립감?
어, 그립감. 모션도 그렇고.
격자 앞에.
야, 새끼.
아, 아, 스나필, 스나필. 아, 미안.
세이가 사과해주지 않아.
내려와, 가봐. 내려와, 가봐. 스나필이야.
쏜다.
싫어.
아, 가봐, 제발.
아, 싫어.
쏜다.
아니, 필, 라스트 필, 내려와, 필이야, 필.
내, 얘 라플이야.
아, 비켜, 비켜. 야, 야, 비켜, 비켜. 쟤 피백이야. 믿지마, 믿지마. 이름아. 가버려. 야, 뒤질.
미션 블루팀 승리.
야.
아니. <laughs> 어, 근데 쟤 닉네임.
야, 세기야, 너.
세계는 진짜 키보드 워리어인가 봐.
그러니까.
그래서 막 키보드로 여자친구 사귀잖아.
야, 진짜로? 세기야, 너 내 쌍년해?
<laughs>
저 새벽에,
안 해도 돼. 형도 했어. 형도 해봤어, 진짜.
형, 저 채팅창에, 뭐야.
엉치, 아유, 성공, 성공. 나이스.
형도, 형도 맨날 메이플 스토리에서 헤네시스 택시앞에서 애들 꼬시고 그랬어.
형, 형, 방송 채팅창에, 아니요, 저 채팅창에, 채팅창에 새벽이가 내 여자친구야.
나도 테이드런더에서 커플했는데.
아, 진짜?
어, 남자긴 해.
홀리 쉣.
에, 컨디. 상컨디?
지금도야?
어. 아, 빠졌다.
오케이, 빠진 거 짤 총 버려. 이렇게.
컨사이야, 컨사이. 나이스. 나 필?
아, 에리마 에필이야.
어디야?
필.
필이라고?
어,
나이스.
미션 성공.
렉이 왜 이렇게 걸리냐?
우와, 나 일 킬 했는데, 이게.
아, 우리 사건이 춤추는 거 봐라. 귀엽다.
<laughs> 아, 역, 역하다, 진짜.
형 드곤 아니면 트리오 가고 싶구나. 세기야. 잡아주지 않겠니?
백이라면 잡을 수 있지.
오케이, 잡아줬어.
백이 마술사잖아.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근데 이거 계속 발, 이거 해도 되나?
야, 너 지금 몇 번째 쓰는 거야, 이거?
<laughs> 존나 많이 썼는데?
어, 어, 좀 이상하게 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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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설대.
하나,
나 빡디.
바빠띠 폭 까줄게. 짤.
빡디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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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아, 뭐야, 혜성아.
사오도.
아니, 미치.
사오도, 사오도.
개그.
사오도 짤.
예림아, 설 좀 해줘.
대문?
들어간 거 봐줄게.
아, 나 갈게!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기 있어봐. 예림아, 거기 있어봐. 나가지 말고. 아, 왜 나대. 아, 미안.
왜 나대냐고?
이제 쏜다. 이제 쏜다.
아, 혜성아. 아, 혜성아, 잠깐.
와, 진짜.
아이존 화이팅. 응.
지고 싶구나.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clears throat> 아, 근데 이거 내가, 내가 나대가지고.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여러분들이 스물일곱 살 되면 저의 마음을 알 거예요. 반, 반샷 P 스나 피 이. 야, 왔다. 야, 계산 질렀어 얘들아. 계산 질렀어. 나 피일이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B방 B방 B방.
B방? 어, 색이 뭐냐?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애기야.
어?
아니, 에프피에스는 한 살 한 살이 중요해요 진짜.
그럴 수 있지.
앉아! 앉으세요, 라상씨.
안 쳤죠요.
<laughs> 아, 세기야, 꺼져봐, 내가 잡게. 아, 베란다, 베란다.
아, 잠깐만, 몸풀게 하려고.
계산 오빠, 계산.
아, 뭐야, 우리 팀 뭐해?
왜, 왜, 왜?
아니야 아니야
미션 성공.
<laughs>
아니야. 아, 민망해가지고. 아, 민망해서 미안 미안 미안. 일단 어.
내리막. 베란다. 베란다.
이제 쏜다.
세기야, 애기고.
이게 진짜.
베란다 짤? 스나?
얘 필, 얘 필, 필, 필. 야, 먹으면 이제.
오빠, 내리막. 나이스.
나 진짜 피일이었어?
블루팀
그렇지, 뭐야.
아, 웬일이냐?
나야, 세기야. 세기야. 아, 세기 엉덩이.
아, 우리 상준이 엉덩이 흔드는 거 봐라.
<laughs>
아이, 상준아, 더 흔들어버렸.
그거 아니야?
아, 나 승급전이다.
어, 근데 이거 한 판 더 이기면 삼만 원 받잖아.
맞아.
근데 그거 우리한테 만 원씩 줘야 되는
오, 오, 오.